승용차 한 대가 도로 위에 뒤집어진 채 멈춰서 있습니다. 뒤엉켜 있는 차들 사이로 앞부분이 심하게 부서진 차들이 눈에 띕니다. 도로를 달리던 승용차가 미끄러지면서 뒤따르던 차 여덟 대가 잇따라 추돌한 겁니다.
이전에는 다 녹아있는 추웠는데 요 구간이 지금 이제 고장이라 돌려가지고 그런 것이 녹지 않아가지고.
영하권 날씨에 도로가 얼어붙으면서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서 추돌 사고가 이어졌습니다. 남해고속도로 장동 이 터널 인근에선 차 열일곱 대가 연쇄 추돌했습니다. 일 톤 트럭이 오 톤 트럭을 뒤에서 들이받고 멈춰서자 뒤따르던 차들이 급제동하면서 차 열다섯 대가 잇따라 추돌한 겁니다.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네 명이 다쳤습니다.
차들이 막 오라고 달고 막 도로 막아보니까 그래가 쳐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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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.
오늘 하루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발생한 빙판길 교통사고는 오십여 건. 경찰은 새벽 사이 진눈깨비가 도로에 얼어붙으면서 생긴 이른바 블랙아이스 때문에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블랙아이스가 있는 도로는 일반 도로보다 열네 배, 눈길보다 여섯 배나 더 미끄럽습니다. 겨울철 도로 위 블랙아이스는 육안으로 구분이 어려운 만큼 터널 앞뒤 구간이나 다리 위에선 반드시 안전운행해야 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민입니다.